염려가 오늘을 삼킬 때 무엇을 먼저 하시겠습니까? 먼저의 자리를 주께 드리면 필요한 것은 더해집니다. 돈 걱정이 생각을 삼킬 때 마음은 어디에 닻을 내리시나요? 우선순위를 정하면 걱정은 줄고 필요는 채워집니다. 주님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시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약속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하셨습니다. 염려는 내일을 미리 당겨 오늘을 무너뜨립니다. 먼저의 자리를 주께 드리면 오늘의 필요를 채우시는 손길을 더 또렷이 봅니다. 지출표를 열어 말씀 정직 관계를 최상단에 배치하세요. 오늘 하루 몫의 은혜만 붙들고 내일 걱정은 내일에 돌려보냅니다.
주님, 먼저 구할 마음을 주소서. 더하시는 약속을 신뢰하며 오늘의 의무를 평안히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선 순위로 올려둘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저는 오늘 염려보다 우선순위의 순서를 선택하겠습니다.